네, <clears throat> 오늘 이렇게 오다 보니까 아유, 이제 이 봄이라고 하기도 좀 그러네요. 네, 더워가지고. 네, 좋은 계절에 또 우리 부부의 날 국가기념일 5월 21일 닷새를 앞두고 또 국회 기념식 행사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오늘 또 여러분들 그 수상하시는데 수상하시는 부부 여러분 그 의미를 또 아주 깊게 새기면서 축하하는 마음으로 수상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부부의 날이 이제 우리 권재도 목사님께서 창안을 하셨죠. 아주 창조적인 이 문화 행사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 의미는 5월은 가정의 달이다. 그래서 거기에 어린이날도 있고 어버이날도 있고 한데 왜 가정의 제일 기초가 되는 단위가 부부인데 왜 부부의 날이 없냐. 그래가지고 부부는 둘이 하나가 되는 게 부부 아니냐. 그래서 21일을 부부의 날로 기념을 하자. 1995년에 경상남도 창원시 도계동 도계시장 안에서 이제 목회를 하실 때 거기서 시작이 된 운동이 부부의 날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걸 우리만 이렇게 기념하고 뭐 즐기고 뭐 이렇게 하는 거는 너무 부당하다. 이건 우리 전 국민이 이 부부의 날을 기념하고 또 즐겁게 지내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세계적으로도 세계인들이 다 참여하는 그런 부부의 날을 되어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우선 우리 대한민국부터 국가기념일로 한번 만들어 보자. 이게 이제 저를 막 등 떠다 밀어가지고 당신이 국회의원 되면 이거부터 해라. 제가 이 부부의 날을 국가기념일로 만들기 위해서 지금으로부터 23년 전인 2000년에 제가 국회의원 출마를 해가지고 당선이 됐어요. 부부의 날을 국가기념일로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제가 들어와서 할 일이 뭐예요? 제일 중요한 과제가 5월 21일 이걸 부부의 날 국가기념일로 만들어야 되는 게 제일 큰 과제. 제가 그래서 처음에는 법사위에 이렇게 배정이 되는데 법제사법위원회. 거기서 있어가지고는 그게 안 되겠더라고요. 이게 이제 행정안전위원회 소관인데, 그래서 제가 이 상임위원회를 위에다가 잘 얘기해가지고 바꿨습니다. 그 행정안전위원회 가서 거기서 이제 다 구워 삶아야지. 예, 수석 전문위원도 구워 삶고, 또 이제 청원 형태로 했으니까 청원 심사를 하는 소위원회 위원장, 지금 국회 부의장 하시는 정우택 의원, 또 살 꼬아야 되고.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그걸 다 통과를 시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수석 전문위원 하셨던 분은 진주시장 하셨죠. 이름이 뭐죠? 이창희 시장님이 <laughs> 이제 됐거든. 네. 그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그 2000년에 16대 국회인데 청원이 한 600여 건 있었는데 딱 본회의까지 통과된 청원은 4건이 있었거든요. 그 중에 한 건이 이 부부의 날 국가기념일 제정하는 거, 요걸로, 요게 딱 거기 들어가서 통과가 된 겁니다. 2003년 12월 국회 마지막 날 이렇게 통과가 됐는데, 이 정부에 이렇게 넘어가니까, 이게 잘 안 돼. 제가 또, 재선 국회의원은, 이제 뭐 다 된 거니까 안 되고 말이지 하고, 국회의원 제가 떨어졌거든. 뭐, 그래도 잘 되겠지 했는데 제가 국회의원 안 하니까 이게 안 되더라고. 그래서 이것도 꼭 정부에서 관철시켜야 되겠다 해서 제가 보궐선거 지역구 옮겨가지고 보궐선거 딱 해서 이제 당선됐죠. 제가 할 일이 이제 정부에 이 부부의 날을 국회 본회의 통과시킨 거 그거 왜 안 하냐. 이거 이제 제가 할 일이잖아요. 그거 딱 그렇게 해가지고 보궐선거에 들어가서 <laughs> 제가 예, 얼른 그냥 혼내고 <laughs> 딱
이거 너무 5분 하려는데 우리 남편 지금 이게 보니까 <laughs> 열심히 시가 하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부부가 뭡니까?
자, 이제 그렇게 해서 역사를 이제 좀 알아야 앞길을 우리가 방향을 잡고 갈 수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남편이 또 국회의원이 안 됐더니 이 오늘 이게 뭡니까 이거 지금.
그렇게 해서 참 견제가 너무 심하네. <laughs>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재선 국회의원은 보궐선거로 등단해가지고 제가 이 부부의 날을 정부 이 국무회의 의결을 거치도록 해가지고 관철을 시킨 게 그게 2007년이고 2007년에 부부의 날이 국가기념일 됐으니까 올해가 16주년, 16주년 돼. 운동을 시작한 것은 95년부터니까 올해가 28주년. 예, 그렇게 해서 이 부부의 날 역사가 시작이 됐는데, 이거 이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만 이거 하기는 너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세계화해야 돼. 유엔 기념일로 만들어야 돼. 유엔 기념일 만드는데 다 동의하시나요? 네. <laughs> 그러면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유엔 기념일 제정 추진위원회 위원들이 다 되셔야 돼요. <laughs> 다 동의하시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부터는 이 전 세계가 기념하는 부부의 날이 되도록 우리가 힘을 모아나가는 그런 2023년 부부의 날 국회 기념식 되길 바랍니다. 너무 길게 했다고 야단 되게 맞아가면서 했는데 이제 여기서 끝내야지. 여기 또 뭐
제가 해야죠. 이 부부가 서로 보완을 해가면서 살아가는 게 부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남편은 언제나 진지하고 진짜 성실 그 자체예요. 그러나 왜 제가 이렇게 지금 20 국회의원, 그러니까 부부의 날과 같이 제가 국회 2년 선거운동, 또 작년에 이제 부의장 그만두고도 2년 동안 또 제가 참 열심히 이제 도왔어요. 왜 그러냐면 진짜 이렇게 믿음 하나로 사랑해주고 그러니까 우리 애들이 작년에 제가 이렇게 노래를 하려고 그랬는데 노래하면 또 선거법 위반이라고 그래가지고 지난번에 또 남편이 또 시를 하나 쓰라 해서 아침에 제가 시를 갑자기 썼어요. 근데 시를 또 뭐 제가 뭐 이렇게 어디 검증받은 것도 아니고 제가 나 그대를 만나 이거 왜 이렇게 우리 보면 그대는 나의 인생 노래 있잖아요. 오늘도 아침에 그거 한번 들어보고 또 임영웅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또 윤석열 대통령이 처음 나왔을 때 저 사람을 찍어줘야 돼 말아야 돼 이렇게 저도 중간에 이제 왜냐하면 저희는 이렇게 국책자문위원장이었으니까 누구 편에 서기가 뭐하잖아요. 그런데 그분이 노래하시는 거 보고 내가 아 그만 마음이 확 가버렸어요. 이렇게 노래가 중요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남편은 저는 사랑의 소리도 못해요. 사실은 부끄러워서. 근데 우리 남편은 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이 말의 씨가 된다고 말을 자꾸 하다 보면 습관이 되고 이렇게 돼가지고 진짜 그냥 감동을 받거든요. 그래서 어느 목사님이 제 어떤 이배영 총장님을 지난번에 왜 저희가 국제부부상 드리려고 했잖아요. 근데 거기도 바깥 어른께서 수줍어하세요. 그래서 아, 내가 상 받는 건 좀 부끄럽다 이래가지고 안 하셨는데 어느 날 목사님 설교에 갔던 남편이 계속 따라다니면서 사랑해 사랑해 이 부인이 감동을 받은 거예요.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한다고 왜 그러지? 그랬는데 목사님한테 지난번 주에 설교를 뭘 도대체 하셨길래 우리 남편이 교회 갔다 오더니 계속 말을 간다고 이렇게 쫓아다녀서 내를 오늘 좀 봤냐 그랬더니 목사님 말씀 원수를 사랑하라. <laughs> 그래 이 얘기를 제가 연세대 행정대학원 동창회 회장을 맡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총장님께서 그래가지고 원수를 사랑하라. 이것 때문에 남편이 계속 사랑한다고 그러고 다니니까 이분이 마음이 변해가지고 정말 사랑을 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 중에 어떤 분이 사모님 사랑이라는 말을 그렇게 하기 힘들었는데 원수를 사랑하라. 이거 정말 괜찮다. 부담 없이 사랑의 소리를 이제부터 할 수 있게 됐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사랑한다는 말이 그렇게 이분은 잘해요. 쫓아다니면서 속으로 원수인지 그건 내가 모르겠지만 <laughs> 아무튼 행동에 변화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딸들이 지금 28년 됐잖아요. 저희 딸이 남편한테 시를 썼어요. 그래가지고 이 노래가 나왔어요. 딸이 시를 쓰고 둘째 딸이.
큰딸이 작곡을 하고 변호사인데 작곡을 하고 또 제가 이 노래를 좋아하는 가천대 진성원 교수가 노래를 불러줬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내 마음이 가는 길이라는 노래는 제 시예요. 제가 선거운동 몇십 년 하고 지은 시인데 딸이 지어줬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노래를 부르니까 그냥 저는 남편 따라가요. 뭐냐? 내 마음이 가는 길이라는 시를 써가지고 노래를 이렇게 지어서 저희 이모가 이렇게 그림을 그려가지고 CD가 나왔거든요. 이거 유튜브도 다 나와요. 바람이 지나가는 길을 보이진 않아도 나뭇잎에 흔들림이나 눈, 갈대가 누운 방향을 보면 바다가 어디쯤인지 알 수는 없지만 냇물이 흘러 강물이 가는 길을 보면 알지. 계절의 변화는 어떻게 할까? 피고 지는 꽃잎들로 보면 알 수 있지. 비가 어디에 있는지 보이진 않지만 산 그림자, 구름 그림자를 보면 알 수 있지. 사람의 마음은 어떻게 할까? 무심결에 짓는 표정을 보면 되지. 내 마음 가는 길은 알려주는 것은 가슴 남아있는 그대의 눈빛, 그대의 눈빛. 이렇게 제가 시를 지었는데 이 노래가 은근히 괜찮아요. 그리고 우리 딸은 빛을 품은 그대라고 그랬더니 그 신랑에 대해서 노래를 쓴 거예요. 새벽녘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살며시 손 내미는 금빛 장미, 그대의 앞날 서광 비추듯 이렇게 고운 빛깔 빛을 품은 그대는 구름이 지나가는 하늘 가르며 세상을 물들여가리. 환하게 구름이 지나간 하늘 가르며 환하게 세상을 물들여가리. 해질녘 땅거미 진 파도 뒤 우두커니 서있는 은빛 그림자, 그대의 귀한 길 후광 비치듯 이렇게 고운 빛깔 빛을 품은 그대는. 이거를 시를 보더니 이 신랑이요, 여보 그냥 하지마, 당신 시 쓰고 내 옆에만 있어. 그게 나를 너무너무 기분을 줘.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딸이 법대를 나왔지만 글쓰기를 좋아해요. 그 신랑이 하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글 쓰고 잘 지내고 자기 신랑 되게 위하고 사랑받고 이렇게 지내요. 그게 부부의 날의 산물인 것 같아요. 우리가 그냥 이 부부의 날 운동을 하면서 부부 사랑을 배우고 도와주고 또 하는 게.
그게 뭐 그렇죠 뭐. 그러니까 국회에 와서 이렇게 계속 부부의 날을 만들어서 지금 이렇게 모이진 않았지만 부부의 날이 5월 21일 부부의 날이라는 거는 전 국민이 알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저녁에 서로 모여서 밥 사주고 꽃 전달하고 이런 운동은 확실하게 됐어요. 정부가 뭐 그 여가부 장관이 와서 축사 안 하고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바보지 뭐. 이걸 해야 선거, 전부 다 부부의 날이 이게 더 선거 운동이더라고요. 진짜. 부인을 안 좋아하는 후보는 안 뽑아줍니다. 또 부인이 자기 남편 사랑하지 않으면 절대로 안 뽑아줘요. 지가 쪽한테도 못하는데 뭘 나라에 잘하겠어요. 맞죠?
자, 우리 크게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주영 씨를 사랑합니다.
예, 아, 재미가 있었습니까?
네.
예. <laughs> 마치겠습니다.
네, 크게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이어서 시간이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이주영 장관님 장가 참 잘 가셨어요. 네. 우리 하나가분도 참 오랜만에 뵙고 정말 반갑습니다. 제가 여러분 어떠십니까? 그러면은 좋습니다. 그러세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좋습니다. 세 번을 할게요. 처음에는 좋습니다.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좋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행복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네. 우리가 좋다고 하면 좋은 거예요. 행복하다면 행복한 거예요. 여러분이 우거지상하고 있어봤는들 도와줄 사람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의 인생, 누구나 1등할 수 없지만은 누구나 행복할 수 있어요. 여러분 행복한 삶을 사시고 여러분의 인생의 최대의 클라이막스는 오늘 이후에 있습니다. 여론조사를 해보니까 언제가 인생이 가장 행복하냐 할 때 구라파에서 조사하니까 73세가 나와요. 근데 내가 보니까 84세가 맞은 것 같죠. 왜? 내가 지금 84세예요. 네? 그런데 내 인생의 가장 클라이막스는 오늘 이후에 있다고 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내 삶의 가장 클라이막스는 오늘 이후에 있다 이렇게 살길 바라고, 제가 바보야 결론은 후반기야 책을 냈는데 요새 잘 팔리고 있는데 그걸 꼭 사보세요. 그래야 독일말로 Ende gut, alles gut. 끝이 좋으면 다 좋다고요. 그리고 인생은 마지막에 웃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인데 요새 생각해보니까 마지막에 웃는 것도 중요하지만 많이 웃는 사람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오늘 많이 웃으시고 오늘 행복한 삶을 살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전에 낸 책은 아침 키스가 연목을 입힌 거예요.
이 강의를 하면은 어떤 분이 나와서 그 작가 김홍신 씨가 상처하셨거든요. 아, 나는 누구 키스를, 아, 아침에 거울 보면서 난 됐어. 이만하면 됐어. 이게 아침 키스야. 이렇게 했는데 또 어떤 사람이 이 강의를 했더니 짓궂게 나와서 아침 키스를 하면은 연봉이 높아지는데 저녁 키스를 하면 어떻게 되죠? 저녁 키스를 하면 늦둥이를 줍니다. 여기서 저출산 극복 캠페인인데 제가 동경에 강의를 갔더니 그 교회는 장로되는 자격이 자녀 셋을 둬야 장로돼요. 그러니까 교회가 구체적으로 자꾸 떠들 필요가 없어요. 이 저출산 문제도 이 문화적인 거예요. 그래서 가장 좋은 제가 몇백 조를 그냥 한돈 쓰고 있는데 TV에 솔로 미화시키는 이 프로그램 다 옷이에요. 문화적인 짓거리 아니에요. 자, 오늘 강사도 좋을 것 같지 않고 경축사는 이걸로 마치고, 네, 여기 이주영 장관 장가셨던 이범, 주수일, 여기 뭐, 이수영 어디 갔어요? 다 여기 오셨던데 한국의 가정사회 내로남 다 추성 목사님 다. 자, 아내를 행복하려면 아내가 행복해요? 남편이 행복해요? 누가 행복해야죠? 가정이 행복하려면 아내가 행복해요? 남편이 행복해요? 둘 다 행복해요. 그렇지만은 아내가 행복해요. 맞아요. 자, 아내를 이길 수 있다, 없다? <clears throat> 역시 다시 우리가 내용은 뭐예요? 하나 결심하고 가야죠. 아내를 이길 수 있다, 없다?
없다.
아내를 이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내가 말씀하면 토를 달 수 있다, 없다?
없다.
오늘부터 설거지 한다, 안 한다?
한다.
자, 따라하세요. 우리는 아내를 위한 역사적인 삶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다.
우리는 아내를 위한 역사적인 삶을 가지고 태어났다.
여러분 축복하기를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